여러분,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떠올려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마지막 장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 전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인생의 말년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일곱 가지 이유를 깊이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힌트를 반드시 얻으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인생의 말년이 왜 중요한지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건강, 재정, 인간관계, 삶의 의미, 그리고 남겨지는 마지막 인상까지 총 일곱 가지 이유를 사례와 전문가의 조언을 곁들여 차근차근 풀어드릴 겁니다. 특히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지금부터 준비할 수 있는 실천법까지 알려드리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노후를 훨씬 더 의미 있고 안정되게 설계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 오늘은 십오 분만 집중해서 내 인생의 마지막 장을 어떻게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을지 함께 확인해 보시죠. 공감 and 사례 소개. 노년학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의 삶의 만족도를 결정짓는 요소는 크게 세 가지라고 합니다. 첫째는 건강, 둘째는 재정 안정, 그리고 셋째는 사회적 관계입니다. 실제로 국내 조사 결과 은퇴 후 준비가 잘 된 노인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매우 만족스럽다고 답했습니다. 반대로 준비가 부족한 경우 육십 퍼센트 이상이 외롭다, 불안하다고 응답했죠. 같은 나이, 같은 세대임에도 삶의 질에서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 이유는 단순히 과거의 직업이나 소득이 아니라 말년을 어떻게 설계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차이를 만드는 일곱 가지 핵심 이유를 구체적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인생의 말년이 중요한 일곱 가지 이유. 일. 건강이 삶의 질을 결정한다. 노년에 가장 크게 체감하는 건 결국 건강입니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건강이 무너지면 삶의 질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 같은 칠십 대라 해도 꾸준히 운동하며 관리해온 분은 손주들과 함께 등산도 하고 친구들과 여행도 다닙니다. 반면 건강을 방치한 분은 계단 오르기도 힘들고 병원에 가는 것이 일상이 되어버리죠. 의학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의 행복감을 좌우하는 가장 큰 요인은 재산보다 신체적, 정신적 건강이라고 합니다. 건강은 곧 자율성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자유, 그것이 바로 행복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작은 습관이 필요합니다. 매일 삼십 분 걷기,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 이 단순한 세 가지가 인생의 말년을 지켜주는 가장 확실한 보험이 됩니다.
결국 말년의 건강은 단순히 아픈가 안 아픈가의 문제가 아니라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이. 재정적 안정이 마음의 평화를 준다. 노년의 가장 큰 불안 중 하나는 바로 돈 걱정입니다. 의식주를 유지할 기본 비용과 의료비, 그리고 예기치 못한 지출까지 안정적인 재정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마음은 늘 불안에 시달리게 됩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노년기에 경제적으로 안정된 사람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삶에 만족한다고 답했습니다. 반대로 재정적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의 경우 행복감이 절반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결국 돈은 행복의 절대 조건은 아니지만 최소한의 안정 없이는 평화로운 삶이 어렵다는 뜻이죠. 예를 들어 은퇴 전부터 꾸준히 연금, 저축, 투자를 준비한 분들은 의료비나 생활비를 감당할 수 있어 여유로운 마음으로 취미나 여행을 즐깁니다. 반대로 아무런 대비 없이 그때 가면 어떻게든 되겠지 했던 분들은 작은 지출에도 불안해하고 결국 사회적 관계도 줄어드는 악순환을 겪습니다. 따라서 인생의 말년이 평화롭기를 원한다면 지금이라도 재정 점검을 시작해야 합니다. 노후 예산표를 작성하고 고정 지출을 줄이며 연금, 보험, 투자를 점검하는 작은 습관이 미래의 불안을 크게 덜어줄 것입니다. 재정적 안정은 단순히 돈을 쌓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자유와 평화를 사는 일입니다. 삼. 가족 및 인간관계가 마지막 버팀목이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의 관계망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직장에서 함께하던 동료들은 흩어지고 가까웠던 친구들도 하나둘 떠나갑니다. 결국 남는 건 가족과 몇몇 진정한 인연뿐입니다. 실제로 노년기에 가장 큰 행복감을 주는 요소로 많은 사람들이 돈보다 사람을 꼽습니다. 따뜻한 대화, 함께 식사하는 시간, 병원에 동행해주는 손길이야말로 말년에 가장 큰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은 자녀와의 관계가 돈독해 늘 주말마다 손주와 시간을 보내며 활기를 얻습니다. 또 어떤 분은 오랜 친구들과 정기적으로 만나 웃고 떠드는 시간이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반대로 관계를 소홀히 한 분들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도 외롭고 공허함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인간관계는 노력 없이 유지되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연락이 끊긴 친구에게 안부 전화를 하고 가족과 대화를 늘리며 지역사회 모임에 참여하는 작은 실천이 필요합니다. 결국 말년을 지탱해주는 가장 든든한 버팀목은 재산도 명예도 아닌 사람 사이의 진심 어린 관계입니다.
사. 삶의 의미와 목적이 필요하다. 노년에 접어들면 더 이상 생계 때문에 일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많은 분들이 느끼는 것이 바로 허무감입니다. 이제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지? 라는 질문 앞에 선 것이죠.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에 삶의 목적을 분명히 가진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우울증 발생률이 절반 이하로 낮다고 합니다. 목표와 의미가 있는 삶은 정신적, 육체적 활력을 불어넣어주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은 은퇴 후에도 오랫동안 하고 싶었던 그림을 배우며 새로운 성취를 느낍니다. 또 다른 분은 지역 봉사단체에서 후배 세대를 돕는 일을 하며 자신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뿌듯함을 얻습니다. 삶의 의미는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일 아침 정원을 가꾸는 것, 손주에게 책을 읽어주는 것, 혹은 오래 미뤄왔던 취미를 시작하는 것도 충분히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내가 왜 살아가고 있는지를 스스로 답할 수 있느냐입니다. 인생의 말년은 단순히 시간을 흘려보내는 시기가 아니라 나만의 의미와 사명을 다시 찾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오. 후회 없는 삶을 정리할 기회. 인생의 말년은 단순히 늙어가는 시간이 아니라 삶을 정리하고 마무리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쌓아온 미련, 후회, 해결되지 않은 갈등들을 돌아보고 정리할 수 있는 시기죠. 예를 들어 평생 마음에 남아있던 사과 한마디를 전하지 못한 채 떠난다면 그 아쉬움은 본인뿐 아니라 남은 가족에게도 깊은 상처로 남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내어 화해의 손을 내밀고 미안했던 마음을 표현하는 순간 관계는 회복되고 마음은 한층 가벼워집니다. 또한 말년은 버킷리스트를 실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도 합니다. 언젠가 해봐야지 하며 미뤄뒀던 여행, 취미, 만남을 더 늦기 전에 시도할 수 있습니다. 크고 작은 이 경험들은 후회 없는 삶을 만드는 밑거름이 됩니다. 중요한 건 지나간 세월을 아쉬워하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인생의 마지막은 후회가 아닌 감사와 충만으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육. 지혜와 경험을 전해줄 수 있는 마지막 시간. 인생의 말년은 단순히 끝을 기다리는 시간이 아닙니다. 그동안 쌓아온 지혜와 경험을 다음 세대에 전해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자녀나 손주에게 삶의 교훈을 들려주거나 후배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주는 것만으로도 그들의 인생은 더 단단해집니다. 실제로 심리학 연구에서도 노년기에 자신의 경험을 나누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삶의 만족도가 훨씬 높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할아버지는 평생 사업을 하며 얻은 실패와 성공의 경험을 손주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손주는 그 이야기 속에서 용기와 지혜를 배우고 할아버지는 자신의 삶이 헛되지 않았음을 느끼죠. 또 어떤 할머니는 평생 기록해온 일기를 책으로 엮어 가족과 이웃에게 선물합니다. 그 안에 담긴 따뜻한 경험과 깨달음은 세대를 넘어 큰 울림을 줍니다. 결국 인생의 말년은 내가 살아온 길을 정리하는 시간이자 세대 간 다리를 놓는 시간입니다. 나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길잡이가 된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마지막 장은 충분히 빛날 수 있습니다. 칠. 마지막 인상이 삶 전체를 결정한다. 사람은 누구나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주변 사람들은 그 사람이 평생 어떤 삶을 살았는지보다 마지막 모습을 더 강하게 기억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분은 끝까지 품위와 따뜻함을 잃지 않고 가족을 격려하며 삶을 마무리합니다. 남은 이들은 그 모습을 통해 용기와 사랑을 배우죠. 반대로 불평과 원망 속에서 마지막을 보낸 사람은 평생 쌓아온 공이 있더라도 안타까움과 씁쓸함으로 기억됩니다. 말년의 태도와 모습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족과 후손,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가치관과 삶의 태도에까지 큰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순간까지 존엄과 긍정의 자세를 잃지 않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결국 인생의 말년은 단순한 마침표가 아니라 내 삶 전체를 정의하는 마지막 문장입니다. 그 문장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은 비극이 될 수도 위대한 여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전문가 조언 and 교훈. 노년학과 심리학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말합니다. 말년의 행복은 재산이나 명예보다 관계, 건강, 그리고 삶의 의미에서 비롯된다. 미국 하버드 대학의 장기 연구에서도 노년의 삶의 만족도를 가장 크게 좌우하는 것은 돈도 지위도 아닌 인간관계와 마음가짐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즉, 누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어떤 태도로 하루를 살아가느냐가 말년의 행복을 결정한다는 것이죠. 또한 정신의학자들은 말년을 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매일을 의미 있게 사는 것이라고 조언합니다. 미래를 두려워하기보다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가는 작은 습관이 쌓여 결국 후회 없는 노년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말년은 결코 저절로 행복해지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고 실천하는 사람만이 아름다운 마지막 장을 쓸 수 있습니다. 정리 and 실천 체크리스트. 오늘은 인생의 말년이 중요한 일곱 가지 이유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일. 건강이 삶의 질을 결정한다. 이. 재정적 안정이 마음의 평화를 준다. 삼. 가족 및 인간관계가 마지막 버팀목이다. 사. 삶의 의미와 목적이 필요하다. 오. 후회 없는 삶을 정리할 기회가 된다. 육. 지혜와 경험을 전해줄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이다.
칠. 마지막 인상이 삶 전체를 결정한다. 이 일곱 가지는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인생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들입니다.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실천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 삼십 분 걷기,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한 친구에게 안부 전화하기, 가계부를 열어 생활비 구조 점검하기, 나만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 취미나 봉사활동 계획하기. 이 작은 행동들이 쌓여 여러분의 인생 말년을 훨씬 더 건강하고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말년은 어느 날 갑자기 다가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과 습관이 모여 내일의 마지막 장을 만들어갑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한 걸음씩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더 많은 분들과 지혜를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아름다운 인생의 마지막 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